주고 살지. 일단 카드. 이렇게 허접한 걸 줄 몰랐어. 이런 그냥 종이 카드고 과연 이 가격을 주고 살 이유가 있었을지는 모르겠는 캡 같은 경우가 한 장 있고 보들보들 극세사인가봐? 얘는 빼서 오! 퀄리티가 괜찮은데? 이게 벌써 이천십 년 거야. 어, 재채기 나올 것 같아. 그리고 얘는 진짜 하, 얘는 진짜 좀 비싸게 주고 샀다. 꼼꼼히 써가지고. 원작 원사. 오, 소라치가 하여튼 기도 켜면 기가 막히게 그리고. 이거 입고 이제 사원증 메고 점프페스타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웃기네. 이렇게 생겼고 뒷면에 장이 파일이랑 나는 포스터인 줄 알고 샀는데 그리고 얘는 메모지랬나?
어, 방금 방금 굉장히 찰진.
옛날에 못 먹게 한 거 생각나서 먹는데 맛이 그때 그 맛이 아니야.
성인의 전곡. 야, 여기. 야, 개똥벌레 알다. 개똥벌레 알지? 나 중학교 때 별명이 개똥이었어. 키가 작다고.
너무 웃기게 생겼다. 너무 귀엽다. 뒷면도 이렇게 약간 이 폼 그런 걸로 만든 거. 근데 네코누이처럼 서지는 않아. 네코누이가 짱이다.
랄랄랄랄랄라. 랄랄랄.
짜라짜짜짜짜. 짜짜짜. 오, 뭔가 많은데? 히 번쩍번쩍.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 진짜 개, 오, 레, 뭐,
나 맥주 먹는다.
아, 진짜.
몰라.
잘랐어?
어. 어.
아, 안 갖고 싶은데? 왜 자르는 거야?
나도 야, 나도 안 가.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택배 올 게 없는데 택배가 온 거야. 이거였어. 아니, 얘 아직도 못 갔는데. 얘 지금 까야겠다. 뭐야, 이거 허벌이네. 그냥. 좀 엄청 예뻐.
거의 이거 한국 신기록 아니야 이 정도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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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초 차이가 안 나와. 사 초야.
아, 제 말투가 저래?
응.
아우, 좀 그런데? 아니, 드라마가 야외 구십구 분이야, 뭐, 지저분해 구십구 분이야, 뭐야?
다. 아, 그냥 적당한 데 눕고, 어?
아유.
정말 뭐 같은. 심각하게 생긴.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생긴 거야?
오랜만에 봉다리.
드디어 한국에도 뜬. 오, 처음부터 개웃기게 생김. 중간이 없냐고. 뭔데? 이 자막이 이게 맞아? 이렇게 확대해서 봐야 돼. 와.
우후후후.
분 댓글 달래. 아니고요. 그냥 친구 겁니다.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이게 너무 귀엽다.
와, 대박.
킹받아. 까만색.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어? 가져, 가져. 뭐, 누구야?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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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아, 이거. <laughs> 야, 이거 약간 점 처리하는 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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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나, 야, 미카사.
돈인 것 같아.
야, 저번에 속옷 맞나?
아니, 이거, 이게 말이 되나.
아, 개웃겨.
점점점.
야, 이거 그냥 다 가져.
안,
아니, 그냥 이거까지 넣어가지고 그냥 이 다 빼고 만들어.
안 돼, 진짜 이거. 여기다가 쌓을래.
이렇게. 가, 가져가실 분. 개웃기네. 삥 뜯겼네, 담배.
징그러워.
그냥 그래도 스페셜.
있어 보인다. 이대로 갈까?
아니, 할아버지나 뭐.
진짜 개 오랜만에 먹는 타코야끼. 사실 하나 더 있음. 음, 달아.
아, 너 일단 방을 보고 피규어들 너가 이 정도일 줄 몰랐거든. 어렸을 때부터 나는 이제 어려, 옛날부터 뭔가 만화를 좋아했는데 너는 안 그랬었지 않아?
응? 나 그랬어.
아니 근데 뭔가 난 너가 이 정도일 줄 몰랐지.
숨기고 살았지. 약간 누가 만화 좋아해요? 그러면 아, 네, 짱구랑 지브리 좋아해요. 막 이러고. <laughs>
난 그래서 너가 나랑 좀 비슷한 그런 가족이라는 거를
걔가 아니라고.
음,
아니라고 생각했지.
근데 왜 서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냐고. 왜 서로 잃고 하냐고.
그러니까
<laughs>
몇 년째 한 거야?
이거 영상 찍는 거 자체가 그냥 나 혼자 노는 거예요.
음,
어차피 처음에 시작할 때는 사람이 막 이렇게 많이 봐주지도 않아가지고 그냥 나 혼자 아씨 오늘 이거 굿즈 샀다 끼끼 막 이러면서
음.
재밌던데? 어디까지 굿즈를 살 수 있을까? <laughs> 그 이럴 줄 알고 내가 버스 타면 얘기한다고 한 거야.
<laughs> 뛰어내릴까?
너가 도망칠까 봐. 하고 이제 얼만큼 알았으니까 하지 말자. 너가 그랬잖아. 막 그냥 아 그냥 책상에 이제 막 늘어놓고 있다. 이랬는데 난 늘어놓는 게 나는 상상이 늘어놓는 게 <laughs> 늘어놓는다는 거 이렇게 책상에 이렇게 이렇게 늘어놓는 거지.
늘어놓은 거 맞잖아.
아 아니 이건 벽이 없잖아요.
앞에는 굿즈도 많이 나오는 편이니까.
아, 내 머리.
어? 아니야, 나!
들어가.
헐.
세용. 그거는 확률이 삼분의 일이잖아.
그래, 차라리 그걸 해야겠다. 아니야, 이거랑 저거랑 둘 다 해봐야겠다.
시작부터?
아니야. <laughs> 그러면 이거 일단 얘부터.
오케이.
왜 어떡해? 어떡해? 잠깐만. 헐, 야, 어떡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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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반부터 좋은데?
잃었다. 어, 그럼 이제 오늘 안 사도 되면?
야!
대박.
야, 너 오늘 뭐 있나 봐?
대박, 너무 귀여워.
귀여워. 이거 해줘, 이거. 야.
어, 저거 예쁜데? 하하. 아, 리오, 리오. 키류아 갖고 싶은데? 야, 너 이거 어떻게 생각해? 이 생김새를 어떻게 생각해? 뭐? <laughs>
야, 잠깐만.
야, 히소카 더 에바야. 아, 어. 또 맛있는 냄새 나네? 야, 뭐 그거 없나? 어? 다이주? 귀여워. 아, 근데 진짜 아니야, 귀엽다. 뿔이 귀엽다. 와. 얄랄랄랄. 봤잖아요.
아직 뜯지도 않아.
야, 근데 이거 좀, 아예 뜯지 말고 해. 이거 약간 튕길 것 같아, 빨간 거. 어, 색깔 미쳤다. 눌러놓고 먹을까? 오, 좋아. Good. 아, 뜨거워서 못 먹겠어. <laughs> 많이 산. 많이 산. 그치. 아, 근데 진짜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밖에서 그렇게 다니면서 요즘에 굿즈 잘 안 사거든? 인터넷으로 사서? 그 케이크는 할 때 친구가 사다 줘가지고.
음.
진짜 이거 한입 컷. 맛은 좋군. 난 천점 케이크 안 좋아해. 어. 근데 여기 건 맛있어.
음, 안 느끼해.
너 웨하스 먹을래?
아니, 안 먹을래.
아씨.
이게 그거 하면 안 돼?
미친놈 아니야?
진짜 왜 그래, 너? 애가 이... 아니, 이건 좀 편집해줘. 방금 거. 이게 두고 하면 안 되면 좀 너무, 너무 은근 쓰레기 같잖아.
야, 몰라, 나.
방금 약간 쓰레기 같았잖아.
어? 오.
아, 나 다미안 나왔.
오케이. 나 먼저 하나 뺄게요. 어. 하나, 둘, 셋.
아까 그렇게 이상하다고 말해줬던 애가 나왔네.
그러니까. 야, 근데 얘 좋아. 얘 좋은 애야.
나도 이거 좀 벌려주면 안 돼?
이거 레어 아니야? 여기.
아, 그러네?
이거 웨하스랑 종이 사이에 있어, 카드가.
금방?
어, 여기 밑에 금박 있잖아.
미친.
보통 이거 금박 붙어있는 게 좀 좋은 거거든? 그냥 노멀은 아닐 거야, 아마. 모르지만. 자, 마지막 주술. 두둥 두둥.
누구 나올까? 사실 기대도 안 되고. 오! 대박!
어, 예지 나왔네?
대박! 야, 얘도 레어야.
야, 뭐야? 뭐야?
나 오늘 왜 이래? 나왔으면 좋겠어.
나 얘 아니면 이거.
음, 역시 아니야.
초록 초록.
빨리 먹어. 입에 밀어 넣어. 응. 나 먼저 봐도 돼?
어.
음.
아, 왜?
아니야, 그렇게 나쁘지 않아. 근데 내가 엉덩이를 봤을 수도 있고. 어? 엉덩이를 봤네.
야, 나 오늘 뭐 있나 봐.
미쳤나봐.
나 오늘 뭐 있어?
이거 그건가? 초심자의 운 그건가? 음.
야,
진짜 귀엽다.
아, 근데 레어는 뭐야?
조교의 참을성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어? 아, 야.
아, 미친. 어. <laughs> 아, 귀여워, 미친. 개 귀엽잖아. 미친, 이게 뭐야?
야, 라이넘, 이게 제일 난데? 너가 뽑은 게 제일 난데?
아, 나 얘도 귀엽다.
아, 얘도 귀엽다.
헐.
야, 근데 이거 두 개가 진짜 귀여운데 너 이거 나왔잖아.
귀엽네. 이거 그냥 약간 가시공주 맛있네.
배 아파 나.
나 이거 너무 귀엽다. 이렇게 두 개는 귀엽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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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사도 돼.
아, 근데 약간 이건 좀.
이거 여기서 끝내. 여기서 이거 만족해.
어, 이...
야, 이거 진짜.
그니까 난 이거 갖고 싶었는데.
아.
진짜.
아, 진짜. 가지가지하네, 진짜. 아, 그게 그 헌터냐고. 아, 아, 진짜 화나.
야, 너 헌터헌터 안 봤지? 그러니까 너가 그런 거야.
뭐가 그런 거야? 야, 내가 아까 말했지.
야!
너의 모든 말은, 야, 그게 저기 해서, 그게 그렇게 해서, 그래서 그게 저거 해가지고, 그래서 그게 그거야.
야! 근데 너 다, 근데 너,
이거밖에 안 해. 말을. 그게, 그걸, 그게 그래서.
야, 들어봐. 근데 너 그거 알아듣잖아. 못, 아- 못 알아들어? 아니잖아.
아니, 그니까 그것은 나의, 그것은 나의 능력이고.
알아듣잖아. 그럼 되는 거야.
너 못 가게?
나 아까 그거 있잖아.
아, 랜덤?
아니, 그 포스터. 그 넓적한 거.
어.
어? 귀여운데 생각보다?
오! 헐, かわいい.
왜 저래? 뭐? 오, 귀여워 생각보다.
오.
헐. 미친. 아, 이거 이렇게 묶어가지고.
어.
오, 헐. 귀여워.
너 여기서 뭐 나오기 원한다고 했지?
나 이거.
그래, 이거. <laughs>
오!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야, 아니야. 나는, 나는 중복 나오면 갖고, 아니면 다 너 가져가.
알겠어. 이랬는데 레어였으면 좋겠다, 진짜 제발.
내가 만 원에 팔게.
아, 진짜 이 새끼. 약을 파네?
약만 팔. 다 팔지? 돈 되는 거 다 팔아.
인성본드.
일단 요거만 보여줄게. 응.
중복 아니야. 중복 아니야. 나 아까 모자 쓴 거였잖아. 모자 쓴 아니야. 진짜 그래도 돼?
아니란 말 안 하네? 저 진짜 너무 고마워 이러네. 아,
야, 레어야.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저거 뭐야? 난 꽂아놔도 꾸미려고 했어, 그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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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레어가 나오냐? 뭐 있나 봐.
아니야. 오버하지 마.
졸라 귀엽다.
그래도 아니야. 그래도 아니야.
아니긴 한데, 이거 좋아해야 돼? 이거 좋아해? 근데 코끼리가 레알 귀엽다. 여기 눈이
진라면 서병금 도대체 사면이 얼마나 많이 일어난 거야?
오늘은 첫 파스타. 아, 짜증나. 넌 약간 아니다. 그래도 너는 아이스크림은 좋아하니까.
응.
그 말 하려고 그랬거든. 너는 아이스크림도 그냥 맛보기 스푼하고 끝일 것 같다고. <laughs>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이스크림 좋아하니까.
근데 아이스크림도 요즘 먹는 양이 좀 줄었어요.
줄어도 많지 않아.
카구라 진짜 귀여워. 그래서 카구라 삼 화, 삼 화 제목이 그거야.
많이 커가지고.
점프는 가끔 토요일에 나오는 조심해라인데 거기서 아, 이거 얘기하면 안 되지.
응.
거기서 그들의 만남이 참 가슴 따뜻해요.
카구라 사면 우리 집에 있는 카구라 굿즈 다 드립니다.
아, 내가 역태하거든.
나 이거 도리벤만 있는데 너무 귀엽다.
뿌듯하다.
입수. 미쳤다. <laughs> 아직 개웃겨. 늦바람 미쳤고.
제발 좀.
뭘 제발 중이야. 제발? 제발 말고 처음 처음 발.
시발 좀.
아, 씨발.
너 이 말 하려고 나한테 그거 뭐냐고 물어보고.
아니야.
너 알고 있었잖아, 이미.
아니야. <gasps> 후루룩.
이러니까 편집 시간만 늘어나지. 쓸데없는 거 찍으니까.
얼음 먹을 거야?
진짜 먹어라, 먹어라. 다 제빙기를 들고 다니세요.
아, 얼음만 먹고 싶은데 이거 국물은 이거.